다행히 상주의 백제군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곳에 계속 남아 적의 동태를 살펴야 합니다. 태자께서는 속히 대왕 마마가 계신 금성으로 가십시오.
장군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돌아가 장군의 전공을 대왕마마께 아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천존 장군, 태자님을 호위하여 금성으로 돌아가시오.
예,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저기 금성이 보입니다. 조금만 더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돌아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믿어주십시오.
1번 부대, 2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자, 6시로 가라고 하네요.
1번 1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어서들 서둘러라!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강령하셨습니까?
찾으셨습니까?
바삐 움직여라! 어서들 서둘러라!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서들 서둘러라!
이동하겠습니다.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가자! 어서들 서둘러라!
이동하겠습니다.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가자! 바삐 움직여라! 가자!
1번 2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한시가 급하다! 한시가 급하다! 바삐 움직여라! 한시가 급하다!
그쪽으로
바삐
부상자는 어디에
가겠습니다.
움직여라!
있습니까?
한시가 급하다! 어서들 서둘러라!
2번 부대, 1번 부대,
기다렸습니다.
어서들 서둘러라! 사랑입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바삐 움직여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한시가
부상자는 어디에
이동하겠습니다.
급하다!
있습니까?
곧 가겠습니다. 바삐 움직여라! 어서들 서둘러라! 바삐 움직여라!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바삐 움직여라!
백제군이 나타났다. 이곳에서 매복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맞서서 싸우는 수밖에.
제가 태자님을 보호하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믿어주십시오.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어주십시오.
모두 지켜라!
믿어주십시오.
저를 불렀습니까?
믿어주십시오.
백제 졸개들아, 내 창을 받아라! 나 관창이 여기 있다!
저 장수는 누구요?
저도 처음 보는 무장입니다.
그대는 누구인가?
저는 관창이라는 화랑이옵니다. 낭도들을 이끌고 상주의 백제군을 무찌르러 가는 길이옵니다.
상주의 백제군은 이미 김유신 장군께서 물리쳤다. 그리고 여기 이분은 장차 우리 신라를 다스릴 태자님이시다.
신관창 인사드리옵니다.
지금은 위급한 상황이니 우선 백제군을 섬멸하고 나와 함께 금성으로 가도록 하자.
예, 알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실망은 않으실 겁니다.
이동하라, 이동하라.
네!
저를 불렀습니까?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실망은 않으실 겁니다.
어서 가자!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서둘러라. 곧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떻게 돼? 아싸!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3번 부대.
자, 격려 넣어주고.
네. 어서들 서둘러라. 곧 가겠습니다. 바삐 움직여라. 어서들 서둘러라. 곧
1, 1, 3, 3, 3, 3, 3, 3번 부대.
강령하셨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1번 2번 3, 2번 부대.
이동하라. 이동하라.
어떻게 돼? 아싸!
2번
분부만 하십시오.
갑니다. 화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천전입니다.
어떻게 돼? 아싸!
어찌할까요?
3번 부대.
네, 화랑입니다.
3번 부대.
천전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1번 2번 1번 부대.
화랑입니다. 화랑입니다.
1 1 1 1 1 1 3번 부대. 3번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쪽으로 가겠습니다.
2번 부대.
바삐 움직여라.
1번 부대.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2번 부대.
바삐 움직여라. 한시가 급하다.